오늘 새로운 신임 소위구나. 초임 간부인 만큼 패기를 가지고 업무에 임할 수 있도록 해.
예, 알겠습니다. 통신보안 소위 이이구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음, 그래. 간부 좀 바꿔봐라.
예, 소위 이이구입니다.
그러니까 간부 바꾸라고.
제, 저에게 말씀하시면 됩니다.
아니, 내 녀석 어떤 놈이길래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먹는 거야. 한포로 사무실을 다 부숴버릴까? 어, 필승. 대위 전일만 전화 바꿨습니다.
에이, 아니, 씨발, 어느 장단에 맞추라는 거야.
아, 필승 행정담당 소위 이입구입니다.
어, 그래, 나 본부 행정야교야. 종합받을 자료가 있어서 그런데 다른 간부 없나?
잠시만 기다리십시오. 저, 저 말씀이십니까? 아, 예, 전화 바꿨습니다. 전일만 중사입니다.
뭐 중사요? 아니, 소위 말고 누구 장교 없어?
위에 김대위는 해고반 교육 갔고 참모님은 현재 육아휴직 중입니다. 그리고 대대장님은 전역 전 휴가 가셨습니다.
음, 좆됐구만.
예, 필승.